제 리드에 맞춰줘. 오케이?
응?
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피곤한 사람들입니다. 자, 오늘은 역시나 이 친구가 블랙헤드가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또 새로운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, 제가 혼자서 찍을 때 사용했던 그 제품을 들고 와봤습니다. 일반 화산송이보다 2배 더 강력해져서 돌아온 이니스프리 수퍼 화산송이 모공 마스크입니다. 예전 영상으로 이거를 후기를 남긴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좋아서 블랙헤드 제거에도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오늘 들고 왔습니다. 이 친구가 저번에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정말로 관리를 한 모양이에요. 블랙헤드가 조금 사라져서 조금 아직 있지만, 근데 각질이 더 많아져서 돌아온 건 왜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이렇게 발라주고 30분 기다리면 이게 마르는 상태가 되는데, 그 마른 상태에서 세안을 하고 와주면 끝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30분이 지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코가 말랐어요. 되게 뭔가 그거 같아.
뭐?
막 이런. <laughs>
안 닮았어요.
어쨌든 간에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미온수로 씻어주고 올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마지막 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가 이너맨.
네. 아, 이놈은 아니라니까!
<laughs> 세안해주고 왔습니다. 이제 바로 스킨이랑 크림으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파우더가 안에 있어가지고 안 흔들면은 가라앉아야 되는데 들고 오면서 흔들려 버려서 일단은 이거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보다 블랙헤드가 굉장히 좀 많이 좋아졌네.
아싸.
마지막으로 이 닥터지 블랙 스네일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는 냄새나.
엄마 화장품 냄새나면 저번 주에 너. <laughs> 엄마 화장품 먹어본 적 있냐 너? 있었어?
아니,
뭐야? 너 뭐야? <laughs> 엄마 화장품도 먹어?
아니, 원래 안.
<laughs> 대단한 녀석이었네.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면은 블랙헤드가 굉장히 많이 사라지는데, 이번에는 생각보다 많이, 아까보다 많이 줄었어요. 아까 마스크로도 사라진다는 게 좀 믿겨지지가 않는데 용됐다 너. <laughs> 애송아. 어쨌든 이렇게 해서 관리해주시면 되고, 아직은 이 친구 블랙헤드가 안 사라졌기 때문에 다음 주에 좀 더 괜찮은 제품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피곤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